안녕하세요. 밍스리 아범 명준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옷을 예쁘게 입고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오늘은 아유미!
어?
오늘은 예쁜 그림을 그려볼게요.
아니, 벌꿀, 아니, 민채 왜 벌꿀을 입었어가지고 그림을 그릴 거예요?
저는요.
네.
벌이 될 건데.
벌이 될 거라고요?
요정이 될 거예요.
요정이 될 거라고요?
네.
네. 민지는 화살이 있네요?
네.
누구를 잡을 건가요? 아! 우리 민성이도, 아!
저도 색연필로 예쁘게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아, 누군가를 그려줄 거란 얘기죠?
한번 그려줄게요.
우와. 아, 그려준다고요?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네? 우리 민지는? 뭐를 할 거라고요?
미칠 거예요.
아, 부딪힐 거야. 쏠 거라고요?
네. 아, 맞다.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하는 거죠. 으아!
아니, 아빠한테 안 했는데.
아빠한테 안 했어요? 아빠 맞은 줄 알았어요. 우리 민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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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지겠네. 우리 집 무너지겠네. 이 녀석 때문에.
그리고 싶어요.
아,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싶었구나. 야, 알겠어요. 자, 이제부터 신나는 모험을 한번 떠나보도록 할까요?
네.
벌꿀하고 무당벌레하고 벌꿀 요정하고 무당벌레 요정하고 여기, 아, 예. 자, 우리 신나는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까요, 말까요?
근데 아빠.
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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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떠나볼까요? 자, 그럼 벌꿀 요정부터 어디로 떠나든지 한번 볼까요? 걸로 가면 안 되는데. 거기 지저분 안 세요. 거기 너무 지저분해서 안 돼요. 자, 신나는 여행을 한번 한번 떠나보도록 하죠.
네.
자, 우리 벌꿀 요정은 안경을 써보고 변신을 하는 거예요. 뾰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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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로. 벌꿀이 사람 얼굴처럼 생겼네. 어? 안경을 주네요. 민지야, 우리 무당벌레 민지야.
네.
멍멍이가 나타났어요.
아닌데? 얘 아빠인데.
악당입니까?
저희 때는 놀이 때 이랬어요.
필요한 거죠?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이 친구는 미래의 화가가 될란가 봐요. 피카소?
예쁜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피카츄?
피추인데 피추? 피추.
이 친구는 피추랍니다. 오,
아니 피추다. 피카츄도 진화해도 피카츄다 나이트도 진화했어.
아, 이 친구가 진화했답니다. 오.
저는
아니랍니다.
저는 스케치북이랑 이거가 필요했어요.
아, 그런가요?
네.
자, 우린 멀리 모험을 떠나고 있는 중입니다. 알고 있었나요?
네.
정말 알고 있었나요?
네. 자, 규비채 빨리 놀이해.
아, 기다려보세요. 아빠가 도움을 줄게요. 자, 오, 우리 너무 멀리 왔나봐요. 갑자기 공룡이 나타났어요.
아, 얘 그냥 브라키오예요.
이 친구가 브라큘라인가요?
와.
우와, 우와.
근데 얘는 그냥 장난감이에요.
아, 그런 건가요?
네.
그럼 이 친구는 어때요?
이 친구도 인형이에요.
이 친구도 인형인가요? 아, 머스카다. 아, 실록실록.
실룩실룩.
아, 머스카네.
멈춰라!
뭘 한다고요? 자, 이 친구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저는 예쁜 그림을 예쁘게 그리고 싶어요.
오늘 하루 종일 그림만 그릴 것 같아요.
너 이제 그거. 너 이제 그거.
자, 안경도 벗고, 이거 뭐 참 답답하네.
김희채, 안 뜯어? 근데 너 아빠한테 그 보여줘.
안녕히, 안녕 얘들아.
저는 예쁜 색.
안녕 얘들아.
얘 나쁜데.
아, 나쁜데 머리, 어?
어때요? 선물 있대요.
아, 네 거예요.
네.
자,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모험은 안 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설정이 잘못된 것 같아요. 자,
아, 저 핸드폰 돼요.
어떻게 할 건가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저는요, 그리고 발레리나도 되고 싶어요.
네.
야따, 내가 뭐 했다.
우와! 드디어 드디어 나타났네요. 네! 뜨아! 아이고, 죽었다. 드디어 하나 나왔네요. 하나 나왔어. 바꾸세요. 자기도 변신을 해보고 싶다고. 아, 변신! 아, 거꾸로 써가지고, 어이구. <laughs>
예쁜 색칠도 했어요.
아, 예, 색칠도 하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인사. 자, 모두 인사.
까고 빠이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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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꾹꾹꾹. 제가 눌러줄게요.
자, 다 같이 인사.
빠이루 빠이루.
빠이루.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
좋아요 눌러주세요.
민채도, 민성이도 안녕.
안녕.
민지도 안녕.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오늘도 여기까지.